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제이입니다.
이슈님 어서오세요.
예, 린투엠을 하고 있는 엘제이입니다. 요거 제가 꿀팁 오늘 알려드릴 게 뭐냐면은 어, 리니지 투엠 무과금 삼 일 만에 칠검 칠십 방 맞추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과금 해야 되는 이유랑 안 해도 되는 이유 요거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요거 일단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절전 모드 키고, 절전 모드 키고, 이거 저는 요거 효율 체크하거든요. 스탑워치 같이 몇 분 동안 사냥인지 확인해야 되니까 요거 해놓고 제가 오늘 준비한 거 제가 컨텐츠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건 뭐냐면은 이십칠 일 열두 시에 열렸으니까 조금 있으면 이제 몇 시간이고, 예, 삼 일, 예, 만으로 삼 일 다 돼가죠. 그래서 지금 현재 칠검 육십칠 방입니다. 예, 칠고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뭐냐면은 이 게임이 그러니까 칠검 칠십 방 맞추는 방법 이따가 알려드릴 거고, 이 게임이 왜 무과금 게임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거 어제 사실 했었는데 오늘 다시 합니다. 오늘 다시 올리려고 편집해서.
도미로마군다님 어서오세요.
이게 왜 무과금 게임이냐면 일단 과금을 해도 과금에 대한 효율이 계산이 안 돼요, 이 게임은. 그래서 무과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캐릭터 뽑기나 아가시온 뽑기, 뭐 강화 같은 거는 운빨적인 요소가 너무 크기 때문에 과금을 할 이유가 적은 거예요. 할 이유가 없는 건 아닌데 적어. 내가 과-, 돈을 쓴다고 해서 투력이 올라간다는 게, 세진다는 게 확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물론 확률은 조금씩 올라가지만은, 그래서 이제는 과금에 대한 효율을 계산하기 어렵기 때문에 무과금을 해야 되는 이유고, 그리고 무-, 왜 또 무과금을 해야 되냐면 중요한 게 컨텐츠가 똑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똑같아요, 사실상. 그냥 무한 사냥입니다, 여기서는. 물론 좋은 템 먹으려고 세질라고 과금을 하는 건 맞는데 견적도 안 나오고 어차피 견적 내서 내가 세졌다, 좋은 거 뽑았다, 그래도 사냥입니다 일단. 예. pvp는 아직 몰라. pvp는 언제 생기냐면은 공성 요새 하려면은 제가 보면 빨라도 이 주야, 빨라도 이 주. 그리고 보스 레이드도 예를 들어서 좋은 템 먹고 꿀 사냥터 가서 혼자 꿀빨로 간다 해도 보스 레이드 같은 경우는 정보가 있어야 되고, 이런 서버 같은 경우 유저가 없으면 혼자서 못 잡아요 결국. 예. 내가 과금을 해서 과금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컨텐츠가 똑같다는 거예요 일단 무과금이나 과금이나. 그리고 이 게임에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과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정보나 이해도가 남은, 낮으면은 과금 효율이 더 낮, 낮은 거. 예. 그냥 과금을 해서 날려서 무과금 되는 것뿐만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내가 사냥을 잘 못하고 뭐 예를 들어 과금을 해서 아데나를 계속 산다든지 그렇게 하면은 과금 효율이 안 나오는 거야 그냥. 예. 시간 배분을 효율적으로 해야지. 그리고 사냥터나 몹 레이드 같은 거를 정보를 내가 알고 있어야지 이런 데서 얻는 효율이 더 크다는 거예요. 예. 내가 과금 아무리 많이 해서 칠십 방, 팔십 방, 구십 방, 백 방 입고, 입고 있으면 뭐해.
아덴만 모을 거면은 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이 게임을 그러니까 좀 재밌게 하려면은 이런 정보가 기본적으로 있는 상태에서 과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안 그러면 그냥 컬렉션만 하는 거예요. 동네에서. 예. 동, 동네에서 컬렉션만 할 거면 그냥, 예, 과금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좀 무과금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게임은 무과금 게임이 아니고 이해도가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돼. 이해도를 안 깔고 가면은 과금 효율 자체가 아예 안 나온다는 거고. 그리고 과금러가 이제 지금 접는, 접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게임이 진짜 간-, 단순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단순한데 이 게임이 어려움이야. 되게, 되게 어려운 게임이야. 예. 뭐냐면은 레볼루션을 비교하면은 레볼루션은 클릭하면 정보 같은 게 다 나오잖아요. 그리고 패키지를 사면 어느 정도 투력을 보장해주는 게 있어, 레볼은. 근데 그 이 게임은 그런 게 없고, 그런 게 왜 없냐면은 이 게임이, 예, 그런 게임이에요. 원래 리니지 원이 원래 그런 게임이에요. 예. 예, 정보가 없어. 안 친절합니다, 이 친구들은. 그래서 몸으로 배워야 되고, 템 드랍 몹이라든지 보스 뭐 지형 같은 거. 그래서 과금러들은 이런 거를 알아야 되는데 모르니까 귀찮아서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왜냐면은 아재들이 생각보다 엄청 단순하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한 레볼 삼 년 해봐서 알지만은 돈 천만 원씩 쓰신 분들도 왜 과금하는지 물어보면 이래요. 그냥 좋다던데? <laughs> 이게 나의 이유가. 예, 그냥 좋다, 그 사라던데? 이래서 사는 거예요, 그냥 그분들은. 그래서 그렇게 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안 하시죠, 그런 분들은. 그래서 이제 그, 그런 분들은 기존 게임 하는 거야, 그냥. 어렵게 레볼 한 개 배우는 것도 힘든데 레볼이나 린투엠 하러 가는 거야, 다시. 이 게임 언제 배워서 언제 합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런 지식 없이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낮게 시작을 하면은 과금을 해도 또 무과금로 되는데 같은 실수를 반복하진 않겠죠. 레볼이나 린투 때는 반-, 같은 실수 반복을 했어요, 이분들이. 와서 그냥 호갱하면서 처음에 돈, 돈 내고 배웠는데 이제는 좀 안 하는 시기 같다. 그래서 이제 무과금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게임은. 무과금으로 게임을 먼저 배운 다음에, 지금 제가 거의 무과금이잖아요. 게임을 배우고 있으니까 게임을 알고 나서 효-, 과금을 해야 효율이 나오니까, 예, 가는 거고, 그거랑 맞춰서 이제 과금해야 되는 이유가 또 나오는 거예요. 예. 소과금으로 하면 과금을 왜 해야 되냐면은, 과금을 하시면은 소과금을 하시면 게임이 쉬워. 일단 이게 무과금으로 시작하는 거랑 소과금으로 시작하는 거랑 스타트 자체가 틀려요. 조금 이따가 제가 이제 칠검 육십, 뭐 칠검 칠십 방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하루면 맞춰, 하루면. 솔직히 과-, 소과금 하루면 다 맞춥니다, 저거. 그렇기 때문에 소과금을 하라는 거예요. 오 점 오 패키지 사지 말고 삼 점 삼 패키지 사서 시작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해자 패키지는 이제 할 거면 사는 게 낫다는 거. 저는 제가 이제 패키지를 뭐 샀냐면 딱 지금 삼 일 동안 바이옴 패키지 하나만 샀거든요. 근데 이제 블, 블랙 프라이, 프라이데이가 블랙 프라이데이 패키지가 생겼어. 이것도 해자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제 살려고 각을 보고 있어요.
플래스코 공일님 어서오세요.
어, 아유, 예, 어서 오시고요. 네, 문따도 어서 오시고, 효진님 레볼 안 합니까? 레볼 합니다. 예. 레볼 조금 이제 조금 쉬고 있어요. 지금 삼 일 쉬었어요. 좀, 좀만 기다려봐요. 조금 이따 할게. 그래서 일단 린투엠을 제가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할 거면은 사는 게 낫다고 봅니다. 저는 왜 이거 고통받으러 게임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그래서 나는 한 삼 일 동안은 좀 재밌게 했었고, 이제는 좀 재미가 떨어진다 싶으면 과금으로 재미를 이어가는 거지. 예. 그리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과금, 예를 들어서 말도 안 되는 뽑기는 계속 해봐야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오백만 원 써야 돼요. 저는 영웅 뽑으려면 오백만 원 써서 할, 할 건 아니고, 적당히 바이옴 패키지 삼만 삼천 원, 블랙 프라이데이 한 개 오만 오천 원짜리잖아요. 한 두 개 정도, 한 십오만 원 정도 쓰고 한 두 달 즐기면 괜찮지, 한 달 정도. 예, 그래서 저는 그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고, 원래 한 삼에서 오십만 원은 제가 생각했었는데 이 게임이 은근 유도, 과금 유도 패키지가 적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하고 있는 편입니다. 솔직히 레볼은 안 살 수 없는 패키지가 계속 나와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솔직히 안 살 수 없는 패키지, 바이옴 패키지 말고 몇 개 없어. 예, 그냥 할만해요. 예. 제가 레볼에서도 패키지 안 샀던 게 아가시온 패키지 같은 거 있잖아요. 사봐야 견적이 안 나오는 것들. 그런 걸 진짜 안 샀었지, 사야 되는 건 다 샀거든요. 그게 삼에서 오십만 원이에요, 레볼이. 근데 이제 뭐 여기서는 별로 없어요. 바이옴 패키지랑 블랙 프라이데이 패키지 말고는 아직까지 그렇게 땡기는 게 없습니다. 나머지 다이아 조금 지나봐야 할 것 같아요, 나머지는. 그래서 이제 그 이유고, 세 번째는 다른 게임에 비해 가동 유도 패, 과금 유도 패키지가 적다. 숙제나 강제성 패키지 적, 적다. 그러니까 강제, 강제성 패키지. 예를 들어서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패키지를 사는 이유가 뭐냐면 귀걸이나 악세를 얻을 수가 없어, 무과금러들은. 그래서 사는 거거든요. 강제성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사는 건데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 예, 세질라면 비싸. 그 대신 내가 강화를 많이 하려면. 그래서 이제 패키지 한두 개 정도는 살 거고, 그 숙제가 없어, 여기는. 숙제가 없이 그냥 알아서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그런 것도 만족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 과금을 해야 되는 이유는 소과금만 하시면은 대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과금을 안 하는 이유랑도 연결이 되는데, 과금을 하신 분들은 핵과금 쓰고 무과금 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삼천만 원 쓰고 빵원, <laughs> 아니 십만 원 쓰고 삼천만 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레-, 리넴에는. 그래서 과금할 이유가 없는 거랑 동시에 소과금으로 대가, 대박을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정 소과금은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린다. 예. 신탁회 숙제 아닙니다. 숙제 아니에요. 예. 류오진님, 레볼 신사를 지금 해도 괜찮아, 괜찮죠. 예, 당연히. 그리고 이제 번외로 제가 이제 망겜 소리 듣는 이유가 이게 위에서도 잠깐 설명을 했는데, 현재 린투엠 상황이 어떻냐면은, 첫 번째는 기대만큼 확실히 못 떴어요. 예, 그 이유가 나, 뭐냐면은 처음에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부터 잘못된 게, 이거는 아니 과장을 너무 많이 해서 처음에 바람을 너무 많이 넣었잖아. 뭐 역대급이니 뭐니 하면서 홍보를 그냥 오지게 뭐 하면 게임만 하면 그냥 씨 전 국민이 다 할 것처럼 광고하더니 막상 까보니까 어, 뭐 똑같네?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떠난 거 맞아요. 그 이유가 이제 위에서도 말했지만 과금 금액과 장비가 비례하지 않는다는 거. 일단은 요거는 과금을 해도 세지긴 해요.
근데 견적이 안 나온 거야. 이게 내가 천만 원을 오백만 원 뽑으면 제가 나온다고 했는데 오백만 원 왜 뽑냐는 거지. 일단 오백만 원 뽑아가지고 할 것도 없는데 진짜 영웅 뽑아가지고 사냥 가야 돼 어차피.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과금을 좀 많이 안 한 거예요. 운적 요소가 너무 크다는 거. 예. 이게 너무 도박 요소가 너무 커. 예. 그리고 그거 없어도 그냥 할만한 게 이제 소과금 하는 이유고. 그러니까 과금이 이제 핵과금러 소과금러가 되고 소과금러가 핵과금러 되는데 약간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삼천만 원 못 뽑은 게 누구는 오십만 원을 뽑고, 예, 그런 현상들이 좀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유저들을 좀 지친 거고. 그리고 린엠이나 린레볼 피씨 뭐 리니지 같은 거 하시던 분들은 이게 게임에 그냥 차별성이 없어요 솔직히. 예. 그냥 오지게 뽑아가지고 사냥하는 건데, 그때도 말했잖아요. 이거는 리니지 M을 그냥 리니지 M 있잖아요. 리니지 원. 그거를 그냥 쓰리디로 만든 그 게임입니다. 예. 그래픽 좋게 만든 그냥 그 느낌이라서 굳이 해야 될 이유를 못 느끼고 그냥 원래 과금 하던 데를 동네로 가서 하는 거예요. 다시 피씨 리니지 돌아가고 린엠 돌아가고 린레볼 돌아가서 다시 원래 하던 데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게임 기-, 배우기 귀찮으니까 가서 하는 거죠. 그래서 새 게임 배우기 귀찮다, 해야 할 이유 못 느낀다, 초반 이탈이 많았죠. 그래서 이게 완전 대기열도 없었잖아 처음에. 뭐 한 두 시간 있었나 대기열? 그래가지고 지금 문제가 시골 서버에는 보스 레이드가 안 됩니다. 사람이 없어가지고 벌써 서버 통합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뭐 반대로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제 독식하는 거지. 템 오지게 독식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빡센 서버는 막 통제도 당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은 시골 서버 됐습니다. 벌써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촌동네야. 유저수가 제가 보기에는 우리 서버에 한 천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실제로.
한호먼님 어서오세요.
실제로 게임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막 간본 사람 말고 지금 삼 일째 하는 사람들 한 천 명에서 천오백 명밖에 안 돼요. 예, 우리 서버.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나온 게 템 드랍률을 올린 것 같아요. 이거 아무리 봐도 템 드랍률이랑 뽑기 확률도 같이 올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거 인정 안 하십니까? 나는 이제 체감으로 느끼거든요. 뽑기를 안 해봤지만은 템 드랍률이 괜찮아요. 이거 솔직히. 예. 그리고 이벤트도 하죠. 지금 뭐 푸시 같은 거 들어오죠. 그리고 해자 패키지 만들어내잖아. 그리고 더 해자도 만들어낼 거야 앞으로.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해자 패키지 만들어내고 더 해자로 만들어가지고 지금 일단 레, 린투 레볼 상황이 이렇습니다. 유저가 좀 빠, 생각보다 기대에 좀 못 미치니까 좀 많이 퍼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뭐 현재 상황 이제 십억, 이십억, 몇십억씩 각 잡고 준비하던 비제이들, 그냥 처음에 하기 전만 해도 무슨 준비 영상에 뭐 십억을 준비했니, 이십억을 준비했니, 예. 뭐 하면서 그런 분들이 지금까지 삼 일차 제일 많이 돈 쓴 사람이 육천만 원밖에 없어요. 야, 저, 내가 알기로는 그래요. 딴 데 뭐 모르겠습니다. 십억 쓴 사람 있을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레볼이나 린투에 비해서는 확실히 적어. 예. 확실히 소소하게 씁니다. 예. 우리 뭐 몇십억 몇백억 있으신 분들도 그렇게까지 쓸 이유를 아직까지 못 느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한 육천만 원 쓰고 뭐 전설을 못 뽑았다는 분, 전설을 육천만 원에 나왔다는 분, 그런 분밖에 못 봤습니다. 아직까지.
아마 좀 있으면 금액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현-, 지금 현상은 그렇고, 그 지금 뭐 잡버그도 되게 많아. 이게 게임 접속하면 내 친구는 하루 하고 진짜 재미 붙여서 하려는데 접속이 안 돼 계속. 그런 버그가 되게 많아요. 예. 그런 거 플러스 이제 대중들한테 여론 플레이 당한 거죠. 이제 망게임이다, 뭐 다 떠났니, 조졌니, 예. 개돼지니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이제 더 하, 하향세로 계속 가는 것 같아. 예. 망게임충 분들 많으시죠. 솔직히 망게임이란 거 뭐 반은 맞고 반은 또 틀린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예. 그래서 지금은 아직도 무과금은 할만하다. 나는 무과금으로 하거든요. 돈 안 내고 하는데 뭐 망게임이면 어때? 재밌으면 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해도가 근데 좀 필요해요, 이 게임은. 그리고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버그 같은 거 있는 걸 자, 잡아야 되겠죠, 당연히. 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냐면 저는 이 게임이 약간 밸런스가 좋아. 난 솔직히 레볼 하면서 그런 거 빡치는 거 되게 많았거든요. 이 게임은 그런 밸런스 되게 좋아요. 과금러 밸런스라든지 작업장이 안 생기는 약간 그런 거래소 같은 시스템도 괜찮고 대체적으로 다 만족하면서 합니다, 지금. 예, 레볼 아직 안 접었습니다. 예. 저 접어놨어요. 일단 접어놨어요. 이따 펼 거라서 접어놨습니다, 레볼은. 그러니까 무과금도 재밌게 플레이 됩니다. 지금 한 오십 레벨까지는 제가 이제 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이 게임을. 네, 이 게임 밸런스 되게 좋습니다. 레볼 할 때는 나 이제 짜증난 게 되게 많았거든요. 왜 이따구로 만들었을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걸 만들어 놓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 게임은 그런 밸런스가 무너지고 그런 건 잘 모르겠어, 솔직히.
그레시아 피지에이치님 어서오세요.
뭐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런 것만 봐도 완성도가 좀 뭐, 아, 망게임이라 해도 나는 완성도 높다고 생각 듭-, 듭니다. 예. 자, 이제부터 그러면 꿀팁 드릴게요, 여러분들. 좀 잡설이 길었는데 지금 제가 무과금은 아니고 극소과금을 했지만은 삼 일 만에 칠검 칠십 방 마, 마, 만든 노하우랑 잡담 팁들.
아나더튜브뷰어님 어서오세요.
일단 팁이 뭐냐면은 육검 칠십 방까지는 운 없이 사, 사냥만 시간만 쓰면은 맞춰집니다. 예, 육검 칠십 방까지는 그냥 맞춰져요. 어, 핵심은 이제 효율적인 시간 사용하는 건데 사냥을 어떻게 해야 된다면은, 예, 그런 잡가, 잡다한 문제 있어요. 이거는 근데 퍼플이 되게 좋아서 저도 지금 퍼플로 하는 거거든요. 패드, 제가 패드 삼 세대 사놓고 써, 쓰지도 않아요. 예, 퍼플이 되게 좋아. 예, 그게 있고, 그래서 이제 효율적인 사냥을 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사냥을 이제 어, 어, 어디서 뭘 할 건지, 아덴을 벌 건지, 경험치 올리러 갈 건지, 아니면 장비 먹으러 갈 건지, 뭐 보스를 갈 건지, 그런 걸 컨텐츠를 좀 잘 선택을 해야 돼.
하시 징승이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효율적으로 움직여야 돼. 레볼은 솔직히 정던 아니면 필드 뭐 <laughs> 이거 진짜 단순한데 이 게임은 그런 게 아닙니다.
아론보님 어서오세요.
어디서 누굴 어떤 위치에서 잡아야 되고, 예, 어떤 스킬을 써서 잡아야 되고 이런 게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있어서 또 재밌는 것 같긴 해요. 예. 그런 거고, 그래서 이제 아덴 버는 데는 어디가 좋냐면은 제가 처음 일 일차부터 삼 일차까지 지금 육 검만 들고 있다고 쳤을 때 처음에 개미굴이나 지금 비탄의 패요. 제가 지금 돌리고 있는 데 있잖아요. 지금 봐봐요. 십오 분 돌렸는데 칠만 오천 원, 칠만 원 넘게 모여요. 이거 삼십만 원 모이거든요. 한 시간에. 한 시간에 삼십만 원 충분히 나옵니다. 이삼십만 아덴 충분히 가능하고, 그, 그리고 이제 몹 특성을 살려가서 이제 몹이 언데드다 그러면 은화살 같은 거 써서 언데드 사냥하고 절전 모드로 이렇게 효율 체크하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레벨을 올리면 사냥이 빨라져요. 레벨이 오르면 당연히 이게 스탯이 오르기 때문에 사냥이 빨라지는 거. 장비 맞추는 건 똑같아요. 레벨을 올리시면 되고, 스탯 있는데 클래스별로 기본적인 팁입니다. 이거 되게 다 알겠, 알겠지만 일단 좀 써놓은 것만 읽어볼게요. 근접은 힘 올리고 궁수는 덱스, 법사는 int 올리면 사냥 속도 빠릅니다. 당연한 거. 예. 그 궁수가 공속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공속보다는 난 덱스가 좋은 것 같아. 같이 올렸는데 저는 덱스 위주로 갑니다. 사냥은 사냥 시에는 이제 버프는 요리랑 촐기 무조건 먹어요. 예. 요리 촐기는 가격 싸게 되면 무조건 요, 유리, 유지하고, 버프 스킬을 위해서 마나 관리 필수, 액티브 공격 스킬 때문에 버프 못 쓰면 안 된다.
부커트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버프 스킬 예를 들어서 뭐 십오 분 동안 공속 올려준 스킬이 있는데 막 이상한 거 스킬 공격 스킬 쓴다고 mana가 없어가지고 그 액티브를 못 쓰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손해기 때문에 이렇게 full mana가 유지되더라도 액티브가 유지되도록 쓰셔야 됩니다. 이거 한 개가 없죠, 버프가. 한 개 다 떨어졌나 보다. 아무튼 그 다음 마나 세트를 맞추면은 지금 현재로서 무한 스킬 사냥이 돼요. 사냥 속도 이십 퍼센트 정도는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오늘부터 이제 사냥용으로 마나 세트를 맞출까 생각 중인데 조금 더, 예, 오늘 일단은 할 거는 그거예요. 조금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마나 세트를 맞춰야 될지는 조금 더 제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나 세트로 가면 일단 사냥은 무조건 좋아. 근데 피케이에서는 당연히 손해보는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어쨌든 장기간 제가 파밍을 할 거면 마나 세트가 있는 거 괜찮을 것 같아서 고려 중이고, 자, 그리고 보스 레이드는 뭐 보스 빨간 기둥 뜨는 거 말고 월창 보고 있으면 사람들이 오라고 그래요. 우리 서버 같은 건 초-, 시골 서버라서 못 잡아요. 어떤 파티들 두세 파티 한 개 혈이 가도 못 잡으니까 월창으로 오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가서 최대한 빨리 가. 그러면 초반부터 풀 테, 풀 버프 먹고 딜, 풀 딜하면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어제 파랑색 법사 먹었거든요. 오천, 오천 다이아 지금 올렸는데 팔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오천에서 만 다이아 한 정도 거래될 것 같아요. 그거 하나 먹으면 바로 십만 원 버는 거죠. 예. 현금으로 십만 원. 그래서 그런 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보스 월보 가사 계속 가시면 됩니다. 월창 보고 있다가 오라고 하면 바로, 바, 바로 가면 돼. 그리고 이게 지금 좀 꿀팁이자 좀 아시겠지만은 부계정이랑 다계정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 예. 마나 모, 마나가 포기해야 될 부분은 너무 많을 수도 있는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뭐 맞춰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포기해야 될 부분 있죠, 당연히. 예. 피케이 약하니까. 다계정 활용은 뭐냐면은 여기서 부캐 두 개 더 만들어지잖아요. 거기서 템을 옮길 수가 있어. 예를 들어 아이나사드 다 차면은 지금 아인 봐봐요. 제가 칠천 개 남았는데 구천 개 되면 못 받거든요. 이 부계정에서 받으면 돼. 부계정에서 받고 아데나도 부계정에서 만들어서 이십까지 키운다면 한 시간에 이십 키우거든요. 이십까지 키워서 옮기면 돼, 본캐로. 근데 두세 번밖에 못 한다는 거. 삭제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두세 번밖에 못 하고, 그것도 아이나스 아덴 등 부캐로 자, 다이아 작업 가능. 그 다음 부캐는 뭐냐면 여러 개의 앱을 킵니다. 활쟁이로 노가다 시켜 팔아가지고 다이아 모아요. 다이아를 본캐로 옮겨옵니다. 그렇게 하시면 작업장 되는 거지 뭐. 예, 그렇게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걸 좀 중요한 거는 또 정보가 좀 많아야 되거든요. 정보를 어떻게 얻냐, 몹에 대한 어떤 정보냐 하면은 몹들도 속성이 다 있잖아. 약한 속성, 그리고 예, 약한 속성 어떤 무기로 써야 되는지 그런 거 있고, 지금 현재로서는 별로 없어. 왜냐면 뭐 써봐야 그냥 녹템이니까. 근데 올라가면 나중에 다 필요합니다 이게. 그리고 템 드랍 하는 거, 그 템을 어떤 템을 드랍 하는지, 어떤 몹이 어디서 뜨-, 떨구는지 이런 거를 좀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고, 그래야지 약간 좀, 좀 판, 즉각적으로 판단이 돼요. 저도 이제 삼 일 차잖아요. 삼 일밖에 안 해서 아직 조금 배우고 있는데, 조금 저도 그래서 삼 일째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런 거 적으면 쭉 나오잖아 이게. 어느 정도 제가 삼 일 동안 게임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공부를 좀 해야 돼. 예. 좀 하시면 돼요 게임을. 그리고 거래소 시세 같은 걸 알고 있으면 지금 현재 약간 꿀 빨 수 있습니다. 거래소 시세에 따라서 진짜 많으면은 막 열 배 정도 차이 나거든요. 십 원짜리가 백 다이아 팔릴 때도 있어요. 십 다이아가. 그래서 그런 거 보고 거래소 시세만 알아도 시세 차이가 얻을 수 있고, 제작 같은 거 예를 들어서 거래소에서 사야 되는데 제작이 돼. 근데 재료를 살 건지 완제품을 살 건지 그런 것도 템을 알고 있으면 바로 판단이 되겠죠. 예, 그런 게 알고 있으면 좋은 거고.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자, 이제 초반 추천 핵심은 육검 사 셋을 제가 이제 핵심 요약 뭐냐면은 육검 사 셋을 그냥 육검 사 셋 오천, 오천오백 원짜리 사신 개돼지 분들 계시잖아요. 그쵸? 오만 오천 원 주고 사면 안 되고 이거 삼만 삼천 원 과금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삼만 삼천 원 과금하면은 바이옴 세트에서 인형도 주고 파-, 초록색 인형 주죠. 초록색 인형 주고 악세도 주고 천이백 달러까지 주는 개꿀템인데 요거 사가지고 바로 이제 사면 돼요. 예. 십 다이아면 다 사거든요. 녹템 십 다이아로 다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백 다이아면 진짜 다 맞출 수 있어요. 사백 다이아도 안 들죠. 뭐 해봐야 진짜 이백 다이아면 다 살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거 다 사가지고 무기 육 강을 만들어. 일단 육 강짜리 무기 만들어서 파밍 돌리면 아덴, 아덴 파밍 돌리면 삼십만 원 된다니까, 한 시간에. 뭐 하루 종일 열 시간 돌, 열 시간 돌린다 쳤을 때 삼백만 아덴입니다. 하루 종일 돌-, 돌리면 충분히 오백만 아덴까지 가능하고, 근데 신탁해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하루, 하루에 열 시간 정도 해서 한 삼백만 아덴씩은 꾸준히 파밍이 돼야 돼. 그래야지 컨텐츠 진행이 되고 메인캠일 때 물약도 쓰고 텔포도 쓰고 그런 거 할 수, 하실 수 있으니까, 아무튼 간에 처음에는 삼 점 삼짜리 사가지고 그냥 거래소에서 사세요. 예, 녹템. 그게 좀 좋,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안장, 안전 강화까지만 올리면 돼요. 육검 사세 안전 강화잖아요. 근데 이제 뭐 만약에 나는 죽어도 무과금이다 그러시면은 그냥 하루 정도 파밍 해가지고 한 백 다이아 정도 모아가, 이게 무과금러들도 하루에 한 운 좋으면은 뭐 한계가 없지만 보통 백 다이아 정도 먹거든요. 무과금러 분들도 백 다이아로 그냥 녹템 사시면 돼요. 없는 거. 그거 해서 아덴 모은 걸로 장비 맞추시면 육검 사셋은 이틀이면 갑니다. 솔직히. 예. 그 정도면 되고, 그리고 운이 좋으면은 이제 뭐 파템이나 팔에서 구 검, 뭐 팔십 방 정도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저랑 같이 하신 분들도 무과금인데 구 검에 지금 한 칠십 방 넘으셨어요. 예, 삼 일 해서. 그 정도는 어려운 정도가 아니거든요. 충분히 될 수 있고. 그리고 파템은 어디서 먹냐면 파랑색 템, 이제 녹템 위에 급인데, 파랑색 템은 이제 사제 의뢰 상점 있잖아요. 명예훈장, 뭐 명예훈장으로 사는 사제 의뢰 상점. 거기서 이제 스크롤처럼 생긴 이제 사제, 어, 신탁회를 살 수가 있고, 그 다음 메인캐에서도 이제 파, 파랑색 신탁회를 줍니다. 그리고 이제 보스에서도 주고, 이제 필드에서 이제 높은 필드에서 이제 운빨 좋으면은 파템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신탁회 메인캐 중에 어떤 게 해야 될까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소과금이시면은 솔직히 신탁회를 안 해도 돼. 조금이라도 과금을 한다면은 초반에는 신탁회를 안 해도 됩니다. 메인캐를 먼저 밀어가지고 메인, 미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예. 괜히 신탁회도 어차피 도박이거든요. 예, 아덴 파밍하고 메인캐를 하시면 돼요.
쭈니님 어서오세요.
예, 신탁은 아인, 신탁은 아인이랑 명예훈장이랑 신탁 증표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되는데 하루에 열 번 가능하고 좋은 거 안 줍니다. 예, 좋은 거 안 주고, 어, 렙업 하면은 초기화가 돼. 또, 또 할 수 있고 계속 할 수 있어 솔직히 신탁회는. 근데 신탁회 경험치가 안 오르잖아. 경험치가 낮으면 레이드도 못하고 사-, 높은 사냥터도 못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 뭐야, 뭐 신탁회는 너무 많이 하는 건 추천 안 드려요. 저는 한 다섯 번 정도만 하시고, 어, 일에서 오 번 맞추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랜덤입니다. 뭐 내가 오 번이 나오는데 오 번을 누른다 해서 오 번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줄 때 되면 주는 거예요. 이거. 예. 이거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하루에 한 적당하게 두세 번 줍니다. 그냥 아무거나 눌러도. 예. 그래서 하루에 한 다섯 번 정도 하고, 그리고 신탁회를 아예 그냥 다섯 번만 할 거면 합성을 하세요. 어차피 자살을 하면 하루에 열 몇 장 모인단 말이야. 그걸로 이제 열두 장 합성해서 높은 등급 만들 수 있거든요. 운이 좋으면 이제 녹템 신탁회 됩니다. 예. 패시브 스킬을 배워야 된다. 신탁회 필수는 패시브 스킬 때문에 왜요? 패시브 스킬 사면 되지. 거래소에서 쉽다 하면 다 산다니까요. 예. 그리고 하다 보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덴으로 사면 되잖아. 예, 아덴으로 스킬 사면 되잖아요. 자, 마치면서 이제 요약. 이제 이 게임은 제가 이제 게임 하는 이유가, 지금 현재 재밌게 하는 이유가 제가 이제 소과금이잖아요. 소과금인데 대박이 가능해요. 이거 내가 하다가 예를 들어서 파랑색 주문서 먹고 막 파템, 예, 아니면 빨강색 템도 먹, 먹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대박을 노릴 수가 있어서 저는 이제 하는 거고, 반대로 이 게임이 이래서 이제 과금러들한테 독인 거예요. 이게 무과금러도 이제 핵과금러보다 더 세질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과금을 해도 약할 수도 있고, 예, 운만 좋으면 장땡입니다 여기서는. 예. 그리고 같이 하는 재미가 있어요 이게. 저도 이제 지금 저희 혈에 이제 다 찼거든요, 스무 명. 우리 지금 시청자분들 플러스 이제 뭐 아는 사람들로 다 찼어요. 예. 그렇게 해서 음성 활용하면서 뭐 보톡도 하고, 그리고 어 그렇게 하면서 게임하고 있는데, 지금 실골 서버이기 때문에 제가 득템 해가지고 뭐 좀 서버 통합 같은 거 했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오십 레벨 이후에 돈 들어간 상황에 따라서 계속할지 판단할 겁니다. 일단 해자 패키지가 나오면 사는 거고, 예, 그렇게 해서 일단은 오늘은 제가 해자 패키지 한 두 개 정도 더 사서 생방 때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신탁 사제하는 거, 한 거. 예, 패시브 스킬 그거 배우면 돼요. 예. 근데 그게 신탁에서 그걸 주잖아요. 이제 그 신탁 증표랑 명예훈장 이것 때문에 하는 건데 몇 개 안 줘, 솔직히. 근데 그거 먹으려고 신탁만 하루 종일 돌리는 거는 조금 어렵습니다. 예. 저는 이제 태훈 삼섭이고요. 태훈 삼섭 레볼루션 혈맹의 군주입니다. 현재 여기 가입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한 다섯 자리 남았으니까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하셔야 이제 앞으로 제 꿀팁을 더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매일매일 뭐 이 정도 꿀팁은 나오거든요. 솔직히 저도 정보도 많이 찾아보고 친구들 이제 게임하는 친구들도 많고 과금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위주로 해서 저는 이제 최대한 효율적으로 게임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계속. 예. 방어를 이루온다. 그러니까 소소한 꿀팁들 되게 많아요. 그런 거 말고도 제가 이제 뭐 법서 그거 있잖아요. 아까 뭐 인벤에서 제가 봤는데 법서 이거 뭐야, 십 다이아로 법서 네 개만 사면은 네 개 사면은 모든 데미지 일씩 올라가는 그런 그 뭐야 수집이라든지 그런 잡다한 팁들은 계속 나와. 할수록 하루에 한 열 개 이상 생깁니다. 그런 거 바로바로 제가 뭐 다음날 제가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든 이제 뭐 생방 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러면은 많이 봐주시고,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네. 잠깐만.